아, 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스닥터티비입니다. 구월 십일일 음, 수요일에 마감된 미국 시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날은 이제 개장 전에 그 씨피아이 지표가 발표가 되면서 이제 씨피아이가 이제 예상치에 부합을 하지 못하면서 어, 급락으로 이제 출발하는 그런 분위기였는데요. 그래서 장중 한때 보면은 전부 삼 대 지수가 일 점 오 퍼센트가 넘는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가 넘는 급락세를 이제 기록하기도 했는데, 이렇게 이제 급락하는 와중에도 어, 유일하게 좀 버틴 주식이 이제 엔비디아였거든요. 엔비디아가 아, 하여튼 음, 반도체 젠슨 황 이제 씨이오가 이제 그 반도체 수요가 이제 견고하다, 그런 이제 컨퍼런스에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면서 계속 견조하게 이제 버티면서 이제 버팀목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사실 뭐 씨피아이 지표가 뭐 그렇게 나쁜 건 아니다. 음, 그런 이제 또, 어, 전망이 나오면서 그런 이제 해석이 나오면서, 어, 엠-, 엔비디아를 축으로 해서 이제 과격하게 이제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왔고요. 바로 그냥 플러스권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이제 한때 이렇게 급락했던 한 시간 동안에 이제 급락했던 거를 여기서 뭐 바로 그냥 복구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나스닥이 이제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니까 요 에스앤피 다우순으로, 어, 순차적으로 이제 예, 플러스 전환, 전환에 이제 성공을 했고요. 여기 이제 나의 차 차트를 보더라도, 어, 나의 차는 이제 개장 초부터도 뭐 일관되게 계속 플러스권을 유지를 했었고요. 이렇게 이제 지수가 급락할 때조차도, 어, 마이너스를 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계속 상승을 해서, 어, 나의 차도 이제 종가가 거의 이제 고가로 이제 마감이 되는, 음, 그런 상황이었고요. 여기 이제 주가 지수와 이제 반대로 움직이는 요 빅스 지수도 사실은 이제 이렇게 지수 급락할 때는 이게 이제 급등을 했는데요. 결국 이제 지수가 특히 이제 나스닥 중심으로 이제 급등을 했고, 에스앤피도 뭐 무려 일 퍼센트가 넘는, 예, 그런 이제 상승으로 이제 마감을 하면서 빅스도 이제 좀 급락으로 마감을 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어쨌든 이날은 그 경제지표였던 이제 씨피아이 지표가 어, 예상치에 이제 미달하는 음, 그런 상황이 이제 전개가 됐지만 어쨌든 주가가 아, 긍정적으로 반응했다는 건 이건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요걸, 요런 경우를 이제 추세 강도가 이제 좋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현재 추세는 사실은 뭐 중립 추세라고 봐야 됩니다. 이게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이거 이제 차트 추세도 중립이고, 근데 이게 이제 상승에 한 발 더 가까워졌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날 이제 반도체가 뭐 워낙 이제 급등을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뭐 시총 십 위권을 이제 지켰던 테슬라가 십일 위로 밀리고 브로드컴이 이제 시총 십 위로 다시 또 복귀를 했습니다. 요 이제 브로드컴은 무려 육 점 칠구 퍼센트 어, 상승을 했고요. 테슬라는 뭐 장중에 엄청나게 빠졌다가 음, 종가는 그래도 플러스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Magnificent Seven 전체, 에, 전 종목이 다 상승 마감을 했고요. 어, 평균으로도 이 점 오육 퍼센트. 물론 뭐 이게 엔비디아가 뭐 워낙 이제 급등을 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급등을 했던 거고요. 반면에 이제 테라픽 텐 주식은 마이너스로 이제 마감을 했거든요. 여기 보면은 뭐 버크셔 해더웨이, 유나이티드 헬스, 유나이티드 헬스는 특히 이제 다우 지수 중에서 이제 주가 반영이 제일 높은, 어, 주식이 되겠는데요. 어, 얘가 이제 워낙, 어, 하락을 했고, 전날 급락했던 이제 뭐 제이피모간은 상승을 했고, 이거는 뭐 상승 종목이 세 개에 불과할 정도로 상당히 좀 기술주하고 좀 차별화되는. 그래서 이날 보면은, 어, 성장주는 이 퍼센트가 올라갔는데, 예, 가치주는 마이너스 영 점 이팔 퍼센트, 어, 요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날은 이제 비록 이제 다우지수도 상승 마감을 하기는 했지만은 성장주하고 가치주가 좀 극명하게 갈리는, 예, 그런 날이 됐습니다. 이게 이제 지수가 어쨌든 요 이제 삼 일째, 예, 상승을 이어갔고요. 어, 빅스도 계속 삼 일째, 예, 하락을 하는 <coughs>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은 예, 나스닥하고 에스앤피 오백은 이제 삼 일째 상승을 하고 있죠. 특히 이제 나스닥은 뭐 삼 일 동안에 뭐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사실 지난주는 뭐 거의 최악의 한 주였는데, 어, 이번 주 들어서는 뭐 아주 분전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뭐 거의 이제 하락으로 기울던, 어, 지수가 일단 이제 중립까지는 이제 복귀를 했습니다. 오늘하고 이제 내일, 그리고 다음 주 월화, 수요일 날 이제 에프오엠씨가 있는데요. 어, 그 전에 이게 이제 과연 이제 상승 추세로 다시 복귀를 하느냐. 그거는 이제 오늘 상황에 따라서, 어, 갈릴 것 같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 나외차하고 이제 같이 연결되어 있는 이게 하나, 둘, 셋, 네 개 종목, 네 개 종목이 전부 시가 대비 종가가 이렇게 플러스로 마감을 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역시 테라픽텐은 좀 안 좋았고, 이날 이제 개장 전 한 시간 전에 발표했던 이제 씨피아이 지표가 특히 이제 코어 근원 씨피아이 요 부분이 좀 안 좋게 나왔다는 거죠. 에, 영 점 이 퍼센트를, 어, 당월, 당월분이 이제 영 점 삼 퍼센트 플러스로 이제 나왔는데 예상치는 이제 영 점 이 퍼센트였고요. 씨피아이는 뭐, 어, 같았습니다. 이거는 씨피아이는 같았는데 이 이제 뭐 오늘 요번 주는 뭐 사실 오늘 뭐 신규 실업 청구 건수, 생산자 물가 뭐 이런 지표 발표가 있고, 내일은 미시간대 소비 심리 지표. 하여튼 뭐 일단 이벤트는 이제 이날 씨피아이로 이제 일단 이번 주 이벤트는 대충 이제 마감을 했고요. 어, 다음 주 이제 에프오엠씨를 좀 기다려 봐야 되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추세가 확실히 이제 반전이 될지 여부는 뭐 좀 더 오늘 이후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되고요. 예, 이날 어쨌든 이날 이제 상승으로 조금 확실히 이제 나스닥도 최고치 대비로는 이제 많이 좀 좁혀졌습니다. 거리가. 그리고 이제 이날 보면은 나스닥이 단기 추세 신호는 이제 나스닥이 매수 전환, 그 다음에 나스닥 백이 이제 매수 준비 신호로 이제 격상이 됐고, 반도체 지수는 뭐 아직 매도 유지 상태네요.
이날 이제 십 년물 국채는 이제, 어, 오 일 연속 하락했다가, 아, 소폭, 어, 상승을 했고, 에, 유가도 이날은 뭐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업종별로 보면은 역시 뭐 반도체가 최고로 좋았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도 뭐 조금 올랐고, 자동차 중에서도 이제 루시드 같은 거는 뭐 십이 점 칠오 퍼센트나 올랐는데, 요거는 뭐 테슬라 영향이 절대적이기 때문에요. 어, 테슬라가 그렇게 많이는 못 올라갔기 때문에 영 점 팔구 퍼센트. 이날은 이제 바이오 헬스도, 어, 소폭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인터넷 소프트웨어, 어, 이쪽이 많이 올랐고, 유통도 뭐 이날 아주 좋았습니다. 이날 뭐 월마트 같은 건 이제 사상 최고가를 이제 기록을 했거든요. 유통도, 어, 좋았고, <clears throat> 등락 종목 수는 확실히, 어, 나스닥이 좋아한 거를 알 수가 있죠. 육십구 대 삼십일이고 다우 삼십은 이제 십팔 대 십이, 전체로도 이제 백이십이 대 육십오, 상승이 한 두 배 정도 이제 앞섰다. 예, 그렇게 볼 수가 있고, 일단 지난주에 이제 사, 어, 지수에 이제 상당한 이제 균열이 갔었는데, 뭐 요번 주 삼 일 동안 특히 이제 나, 어, 나스닥하고 에스앤피 오백은 삼 일 연속 지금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다우 지수는 좀 미치지 못하고 있고요. 에, 과연 저게 이제 사상 최고가를 이제 돌파하느냐, 음, 그것도 이제 주된 관심사로 다시 떠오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내주에 그 금리나 이제 발표가 있는데, 일단 뭐 이, 이날 이제 씨피아이 지표가 좀 부진한 걸로 나오면서 이제 영 점 오공 퍼센트 포인트보다는 이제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어, 인하가 이제 유력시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이날 이제 씨피아이 지표는 안 좋게 나왔는데 이제 지수가, 아, 긍정적으로 반응했다. 아, 그런 걸 갖다가 이제 추세가 강하다. 이제 추세 강도 면에서 보면은 이제 상승 쪽으로 이제 분위기, 어, 힘이 실린다. 이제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요. 다만 이제 추세 자체가 뭐 이제 중립 추세이기 때문에 뭐 그게, 어, 절대적인 건 아니고요. 근데 이게 이제 상승 추세로 이제 진입하느냐 여부는 뭐 좀 더, 어, 지켜봐야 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 일단은 이제 추세는 이제 중립으로 이제 전환이 됐고, 그 다음에 에, 요게 이제 상승 추세로 이제 다시 진입을 하느냐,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되고요. 뭐 물론 이제 상승 추세로 진입한다고 하더라도, 어, 이거를, 에, 주식 매수의 기회로 활용하기보다는, 어, 주식 물량을 좀 일부 털어내는, 음, 그런 기회로 이제 활용하는 게 좋겠다. 왜냐하면 이제, 어, 장기 추세는 뭐 여전히 이제 하락 가능성이 이제 높다고 보는 거거든요. 음, 그런 관점에서 좀 장을 지켜보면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 여기, 요것으로 마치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